아, 여보, 애들 운동.
아, 그래, 애들아, 운동.
어, 예, 아버지.
예, 아버지. 아이, 비 오네. 자라, 오늘은.
예, 아버지.
다음 날 아침.
살금살금
Good luck.
음. 아, 아, 비 오네.
어.
덕아, 오늘 운동. 어? 오늘도 비 오네. 오늘은 운동 쉬자. 아이.
아, 아버지 알람 소리구나. 오늘 아침도 뭐. 어, 형, 설마!
에? 아침인가? 날씨가. 아이고, 비 오네. 오늘도 그냥 자야겠다. 아니, 며칠째 비가 오는 거야?
이제 어쩌지?
동생아, 좋은 방법이 있단다.
좋은 방법? 오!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볼게. 자,
아우, 차가워! 모든 것이 완벽했다. 그런데
여보, 내일 아침 단수라니까 물 좀 미리 받아둬요.
에이, 요즘 아침이 힘들다. 애들 운동시키려니 귀찮아 죽겠다. 요 며칠은 비가 와 괜찮았지만, 아유. 아, 맞다. 단수. 더운 날씨엔 운동하면 위험하지. <laughs> 그래, 방법이 있었어.
단수지만 비가 오는 날씨를 만드는 방법. 안 쓰는 물통에 물을 받아와 일단 구석에 둔다.
더운 날씨처럼 보이게 만드는 방법. 일단 구석에 있는 안 쓰는 물통에 물을 비우고 휘발유를 받아온다. 내가 노리는 건 아지랑이 효과. 어? 창문 밑에 고기 굽는 도구를 가져다 두고 받아온 휘발유를 조금만 장작에 부어준다.
<laughs> 이제 남은 건 내일 아침 시간에 맞춰 펌프기로 물을 뿜어주기만 하면 된다.
집안에서 불을 붙일 수 있게 창문 사이로 심지를 이어놓고 내일 아침 장작에 불이 붙으면 창문으로 아지랑이가 피어오를 거야. 완벽한 계획이야.
완벽한 계획이야.
사건 당일.
누군가 움직인다. 일어났군, 지금이다. 모든 것이 완벽해. 이대로 물이 떨어지면서 비가 오는 거고 우리는 운동을 안 하게 된다. 가자.
아, 모든 것이 완벽해. 이대로 창문을 열면 심지에서 불이 붙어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거다. 그럼 우리는 운동을 안 하게 되는 거지. 가자!
지금이다!
아이고, 이거 봐라. 단수라더니 바깥 날씨가 아주 안 좋아서. 지구가 멸망해서 오늘 아침 운동은 못하겠다. 자자.